옛날에 셀비지 데님이나 복각 셀비지 데님이나 이런 것들은 데님 원단을 직조를 할 때 풀칠을 해서 직조를 한단 말이에요. 실에 좀 힘이 있어야 직조를 하기 편해서 그렇게 한다고 들었거든요. 풀칠이 돼 있는 실로 직조를 하면 이 원단이 빳빳하겠죠. 그거를 로우 데님, 생지라고도 하고 리지드 데님이라고도 불러요. 자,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모든 면직물은 물에 처음 닿는 순간에 무조건 수축을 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보통 옷을 만든 다음에 한번 세탁을 해서 파는데, 근데 이 데님 같은 경우는 그냥 작업복이잖아요. 그리고 미국은 워낙에 터프하고 하니까 그냥 이걸 만들고 세탁하지 않고 그 상태로 그냥 판 거예요. 알아서 수축할 거 예상하고 한두 사이즈 큰 거 사서 빨아서 맞춰서 입어라, 뭐 이런 거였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과거 셀비지 데님을 복각한 생지 데님을 사면 한두 사이즈 큰 걸 사서 한번 세탁을 해서 입어야 됩니다. 근데 새 거기 때문에 굳이 세탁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. 그래서 그냥 물에 담그는 거예요. 그거를 소킹이라고 합니다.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원워시를 보통 추천을 해요. 굳이 리지드를 살 이유가 없는 거죠. 그 사이즈 수축률이 예상이 안 되는데 그런 리스크를 안고 살 필요가 없는 거겠죠. 그리고 이 리지드랑 원워시는 이 원단의 느낌도 굉장히 달라요. 이 리지드 같은 경우는 물에 한 번도 닿지 않은 거기 때문에 인디고 색상이 좀 더 진하기도 하고 되게 빳빳하고 특유의 살짝 광택이 있습니다. 이건 이거대로 매력이 있어요. 원워시 같은 경우는 색감이 조금 더 파란기가 있고 특유의 약간 hairy하고 불규칙한 막 slub이라든지 꾸깃꾸깃한 요철감 있는 원단감, 요게 싹 드러나거든요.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게 진짜 셀비지 데님의 매력인 거죠.